안녕하십니까. 제가 치료했던 심근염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심근염 환자분들이 저에게 오십니다. 수개월 동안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는데요. 대체로 결과는 좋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치료 사례 몇 분을 소개하고 그동안 경험을 토대로 치료 약물의 종류와 투약 요령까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저에게 오지 못하시는 환자분들과 또 의사 선생님들께서 보신다면 유익하리라고 생각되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21세 남성 모더나 1차 맞으시고 5일째 복통으로 복부 CT를 했는데 정상, 일주일째 가슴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모든 검사를 했는데 정상이 나와서 공황장애 약을 투여받았습니다. 그리고 10일째부터 이부프로펜을 복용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증상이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빨리 먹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설사, 시력 감소와 같은 새로운 증상이 생겼습니다. 저에게 30일째 되어서 내원했습니다. 그 당시에도 흉부 증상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초음파를 제가 했는데 심실의 수축기 기능은 양호했고 이완기 장애 소견이 보였습니다. 21세 나이에 이런 소견이 보이기는 어려운데 심장에 약간의 이상이 왔다는 것을 시사했습니다. 저에게는 6회 치료를 했고 두근거림은 거의 소실됐습니다. 지금은 가슴에 묵직한 느낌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26세 남성 모더나 1차 맞고 2일째 심한 두통, 터질 것 같고 뇌안이 꽉 찬 느낌, 심한 두통이 2일째 생겼는데 그 이후 지속적으로 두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야도 흐리고 기억력이 감소되었습니다. 이분은 학생인데 이 공부할 때 기억이 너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4주째는 심장 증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검사상 정상으로 나왔고 저에게는 3개월쯤 돼서 내원했습니다. 5회 치료를 받으셨고 두통과 그리고 심장 증상이 상당한 호전이 있었고 기억력 감소, 시야 흐림도 호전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회복이 완전히 되지는 않았습니다. 48세 여성 모더나 1차 맞으시고 2시간 지났는데 얼굴과 목에 작열감, 화끈화끈하는 작열감이 있었고 감각이 이상했습니다. 이틀째 저에게 내원했고 얼굴 손발이 붓고 이분은 부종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근육통, 관절통 등 통증이 특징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부종과 통증이면 몸 안에 염증이 많이 있다는 그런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6일째 여전히 붓고 또 통증이 있고 몸이 수영하고 나왔을 때처럼 무겁고 기운이 없다는 것을 호소하셨습니다. 2달 동안 저에게 무려 15회 이상 치료를 받으셨고 호전과 악화가 반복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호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단순포진, 소화장애, 그리고 저림 증상도 있었습니다. 피검사를 보니까 대부분 제가 하는 피검사도 마찬가지로 정상으로 나오는데 이분은 트로포닌 CKMB 이 심근염 그 피검사는 정상이 나왔는데 혈전증을 보이는 D-dimer 수치가 약한 상승이 보였습니다. 계속 추적 검사하고 있는데 정상이 되었다가 약간 상승했다가 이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아직도 치료 중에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8월 18일 날 화이자 1차 맞으시고 3주 지나서 입안이 부르트고 두근거리시고 가슴 답답하고 또 압박감이 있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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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또 여기 보니까 목 컬컬하고 기침하고 이런 증상이 있으셨다고 쓰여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병원은 2차 병원 가셨고 대학병원 가셨고 검사했는데
네네. 네. 병원 세 군데 가서 검사를 피검사랑 심전도, 그다음에 뭐 초음파 이런 거 다 하고 소변 검사도 했는데 이상이 없었습니다.
네. 네, 다 정상 나오셨고 그리고 저희 병원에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2달 정도 있다가 오셨더라고요.
네네. 네, 거기 병원 진료를 하느냐고 시간을 좀 뺏겼고 기다리고 그다음에 처방해준 약을 먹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때 저한테 오셨을 때 두근거린 증상도 있었고 가슴 답답한 증상도 있었고
네. 네, 숨쉬기도 불편했고 너무 진짜 생활이 힘들었습니다.
목도 컬컬하셨고 기침도 하셨다고 했거든요.
네.
그때 배도 아프시다고 했어요.
배도 살짝 아팠다가 안 아팠다가 또 통증이 또 아팠다가 안 아팠다 이런 식으로 반복됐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그 과거에 이제 아주 건강하셨고 꾸준히 드시는 약은 전혀 없으셨다고 했고요.
네네. 네네, 전혀요.
그러니까 아주 건강하셨는데 백신 맞은 후로 여러 증상이 나타났던 거잖아요.
네. 네, 처음으로 제가 느껴본 경험입니다.
예, 예.
증상은.
제가 이제 첫날 오셔가지고 심전도랑 폐사진이랑 심장 초음파, 피검사 이렇게 했는데 검사에서 거의 다 정상으로 나오셨어요.
네.
근데 증상은 있으셨고, 예.
네, 계속.
그래서 오늘까지 이제 7번 딱 치료하셨어요. 7번 치료하셨는데 지금 두근거린 증상은 어떠시죠?
네네. 네. 거의 없어졌습니다.
거의 없어졌고 가슴 이렇게 누르는 압박감은 어떠십니까?
네. 그런 것도 거의 없어졌고, 이제 목에 약간 칼칼하고 그런 느낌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예, 목 칼칼한 느낌만 조금 남아있고, 그리고 왼쪽에 등 통증이 있다고 하신 건 어떠세요?
네, 살짝이요. 그 치료하기 전에 치료하면서 등통증이 약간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다 없어졌습니다.
왼쪽. 네.
치료를 다 하면서.
아, 그랬습니다. 아, 네네. 그리고 두통도 좀 있고 복통도 좀 있고 한 건 없어졌나요?
네, 거의 없어졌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현재 남아있는 증상은 어떤 게 있나요?
그냥 목이 그냥 칼칼하고 싸한 느낌 살짝?
아, 그러신가요?
네.
예. 오늘 이제 일단 이제 치료 종결하고 앞으로 약 4주 정도 증상이 이제 재발하지 않고 4주 정도 이렇게 이제 괜찮아지신다면은 일단 안심을 해도 되거든요.
네네. 네. 네. 네.
혹시나 증상 재발하시고 하면 다시 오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보충제 좀 드시고 물 충분히 드시고 또 운동을 과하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예, 그렇게 지키시면 됩니다.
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제가 치료한 내역을 설명하겠습니다. 주사치료는 주로 의사 선생님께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비타민C는 5g에서 시작해서 아주 조금씩 증량했습니다. 많은 양을 쓰시면 흉통이 생기거나 부작용이 있어서 처음부터 많은 양을 쓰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비타민 D는 근육주사를 한번 주고 그 다음에는 경구약을 했습니다. 글루타치온 주사는 600mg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조금씩 증량이 가능합니다. 염증이 심하면 1, 2회 스테로이드 주사를 사용했습니다. 미량 미네랄 중에서 마그네슘과 셀레늄은 보통은 사용했고 검사에서 부족하면 보충했습니다. 약물치료 중에서 저는 진통소염제를 꼭 처방하라고 말씀드렸죠. 캐롤에프와 덱시부프로펜 제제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글루타치온 제제를 약국에서 처방했습니다. 보충제로는 비타민 C, D 그리고 오메가3는 꼭 드시라고 말씀드렸고, 셀레늄 B군도 필요할 때는 처방 권유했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휴식, 수분 섭취, 수면, 햇빛 보기, 그리고 운동을 산보 정도는 가능한데요. 아주 조심스럽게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갑자기 통증이 오거나 숨이 가쁘거나 두근거리는 증상이 있기 때문에 운동은 절대 과도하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주사 용량은 아주 소량에서 시작해서 아주 천천히 늘려가시면 되겠고, 그리고 투여 속도도 아주 천천히 저는 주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빨리 해도 이 심장 증상이 있는 분들은 흉통이 있고 그리고 두근거림 증상이 있어서 중단하는 경우가 가끔씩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여 속도를 아주 천천히 해야 된다는 것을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주사를 혼합하지 마시고, 그리고 흉통이 있을 때는 주사를 중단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심근염 치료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